인류는 인본주의에 기반하여 문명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종교, 철학, 체제, 이념 등 모든 인류의 산물은 한 가지 공통적인 목적을 갖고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상낙원입니다. 사이비 종교마저도 지상낙원으로의 방법론을 통해 출현하였습니다. 모든 인간은 행복을 추구하는 본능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로봇이 실용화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인간이 노동력 제공의 주체였던 지난 수만 년의 역사를 종식하고 로봇이 노동력 제공의 주체가 되는 사회에 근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든 과학 발전의 목적은 행복 추구입니다. 지상낙원 건설이기도 합니다. 노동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사회에서는 생산의 자동화, 인공지능화를 통해서 공급의 무한성을 만들어가면서 소비의 무한성에 대한 과제가 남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민주주의에 기초하여 존립하는 국가입니다. 민주주의는 직접 민주주의가 가장 이상적인 이념이고 환경입니다. 그러나 지난 수십 년 동안 주권자인 국민은 생업으로 인해 직접 민주주의를 실천할 수 없었습니다. 만일 인공지능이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게 되면 인간의 존재 이유는 직접 민주주의 실천일 것입니다. 생산은 로봇이, 소비는 인간이 역할을 분담하면서 기존의 가치 부여의 수단으로서의 화폐의 기능이 순환적인 본기능으로 전환이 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인공지능과 기본소득은 분리될 수 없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기본소득의 재원은 국가 예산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본소득 때문에 인플레이션과 물가 상승이 초래될 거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해 부족입니다. 국가의 예산은 세금으로 조성되며 세금은 원래 시장에 유통되는 화폐입니다. 기본소득 사용은 부가세, 소득세를 발생시키고 아울러 기본소득의 재원인 국가 예산인 세금은 원래 시장에 있던 돈이죠. 즉 원래 시장에 있던 돈을 세금으로 걷어서 여러 곳에 사용하고 그중에 기본소득으로도 사용이 되기 때문에 다시 시장에 돈을 돌려놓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중앙은행에서 추가적인 화폐를 찍어내어 유통시킬 때 발생하는 것입니다. 순환이 되는 돈은 총량, 즉 전체적인 양은 유지가 되는 것일 뿐입니다. 노동으로부터 자유로운 시대가 오면 직접 민주주의 실현이 가능해집니다.